자, 대륙언니의 하루 오 분 중국어 HSK 사 급 독, 어, 오늘도 시작할게요. 자, 오늘은 독해 일 부분을 가지고 왔어요. 한번 보실게요. 자, 독해 일 부분 문제인데 단어를 가지고 이 단어를 알맞게 집어넣는 거예요. 네 문제니까 사 분 동안 푸신 다음에 저와 함께 풀어보실게요. 사 분을 잠시 멈춤 해주시고 그 다음 저와 함께 풀어볼게요. 잠시 멈춤 해주세요. 자, 일 번부터 풀어볼게요. 자, 不好意思，我把你的衣服弄脏了。你个没关系，洗一下就干净了。 자, 不好意思, 미안한데 내가 너의 옷을 弄脏了.弄脏이 뭐냐면 더럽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弄脏了, 더럽혔어. B가 没关系, 괜찮아. 빠르면 깨끗해질 거야. 이런 말이겠죠. 자, 이 번 한번 해볼게요. 刚才我叫你，你怎么不回答我呀? 내가 금방 너 불렀잖아. 너 왜 대답이 없어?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랬더니 B가 对不起，我没有那个戴眼镜，所以没注意到你. 미안해. 내가 지금 안경을 안 썼어. 그래서 어, 유의하지 않았어. 신경 쓰지 않았어. 못 봤어. 내가 너를 못 봤어. 이런 말이 되겠죠. 注意. 자, 그 다음 삼 번. 我敢保证他肯定不知道今天要开会. 내가 진짜 보증할게, 보장할게. 他, 걔가 분명히 肯定 확실히 틀림없이 不知道 모를 거야. 뭐를? 오늘 회의가 있는 거, 회의가 열리는 거를 걔는 분명히 모를 거야. B. 可是我昨天就通知他了. 근데 내가 어저께 걔한테 통지, 통지했거든, 얘기했거든, 알려줬거든 이런 뜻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삼 번은 이가 되겠죠. 肯定 분명히 확실히 틀림없이 이런 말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사 번. 感冒的时候你一般吃什么药? 너 감기 걸렸을 때 너 일반적으로 무슨 약 먹니? 그랬더니 B가 如果感冒不太厉害的话 만약에 감기가 不太 별로 그다지 厉害 심각하지 않다면 我不吃药 나는 약을 안 먹고 多喝水 물을 많이 마시고 多吃水果就好了 물을 많이 마시고 과일을 많이 먹으니까 괜찮아지던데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厉害가 되겠죠. 厉害는 뭐 심각하다, 뭐 지나치다 이런 뜻도 있지만 정말 대단하다 이런 뜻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사 번은 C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안 나온 단어는 B가 되겠죠. 温度, 温度는 온도죠. 온도. 그래서 오늘의 네 문제는 이렇게 제가 해설을 해드렸고 모르시는 부분은 저한테 마구마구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해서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저는 또 내일 어, 더 다른 문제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